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쌍용 렉스턴스포츠 이 점 이 디젤 사륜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형 구만 삼천 킬로미터로 현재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현재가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의 roof rack, roll bar, 적재함 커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옵션 좋습니다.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남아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브이디씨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휠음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거의 새 타이어고요. 적재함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롤 바와 적재함 커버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현재 차량 튜닝 특별유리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방 차량으로 내용도 좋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 신차 보증 남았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 쌍용 렉스턴스포츠 이 점 이 디젤 사륜 어드벤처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에 롤 바, 적재함 커버까지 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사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좋고 연식 키로수 좋습니다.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사고도 없기 때문에 큰 장점입니다. 구매하시고 나서도 중고차지만 걱정하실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